이십일 번. 자, studies by, 그죠? Studies by, 자, 보스나, 보스니아도 and 브루어라는 이 두 사람의 그 연구는 illustrate, 그죠? 자, illustrate 동사 뜻 뭐죠, 여러분들? illustrate? 예, 설명하다, 그죠? 설명하다, 뭐 보여주다, 뭐 하면 되겠지, 그죠? 그래서 fish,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이라는 거를 보여준대요. 그죠? In the context of young children thinking about the earth. 그죠? 어린 아이가 지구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문맥 속에서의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assimilation은 명사 뭔 뜻? Assimilation 뭐죠, 여러분들? 예, 동질화, 그죠? 동질화, 동질화라는 것을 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일단 이 글은 뭐 여기 첫 문장에서 나와 있듯이 Fish is fish style assimilation in the context of young children thinking about the earth에다 딱 밑줄 하시고 논지는 자, 얘로 잡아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제 이거에 대한 다 설명이에요. 밑에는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자, they worked with children. 그죠? 그래서 여기부터 이제 구체화되는 거 보이지, 얘들아? 연구 들어갑니다. 자, 그들은 자, work with children. 이 아이들과 함께 작업을 했어요. 실험을 했어요. 그죠? 근데 그게 어떤 아이들이었냐면 자, who believe that the earth is flat. 그죠? Because this flat, this fit their experience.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저 who죠. Who 접속사절, 주격관계 대명사절은 여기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and 다음에 attempt 동사는 앞에 있는 worked 동사랑 병렬 관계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래서 정리 다 돼 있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자, 이 그죠? 그래서 그 아이들은 얘들아, 지구가 평평하다고 믿는 아이들이에요. 왜냐하면 이것이 fit their experience, 이것이 그들의 어떤 경험과 fit 뭐 하기 때문에 다 fit? 어, 일치하다. 그죠? 일치하다. 이것이 그들의 경험과 일치하기 때문에 지구는 평평하다고 믿는 예, 그런 아이들과 함께 작업을 했대. 그리고 attempt 시도를 했어요. To help them understand that. 그죠? 자, 그 아이들이 이해하도록 도우려고 했대, 얘들아. That in fact it is, 그죠? spherical. 그죠? 그것이 얘들아, 지구는 사실 어떻다? spherical? 예, 구, 구형의, 그죠? 구체의, 그죠? 평평한 게 아니라 어떤 구형이다. 예, 구체의 형태를 띈다라고 이해를 시키려고 그렇게 시도를 했습니다. 이거요. 됐어요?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여기서 살짝 그 여기서 살짝 그 이거 그 평평한 지구가 그들의 경험과 일치한다 라는 거는 그죠? 아이들이 볼 때 늘 지구는 얘들아, 그 지구 위에 자신이 어떻게 얘들아? 걷고 서 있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그죠? 그래서 그게 그들의 경험상 지구는 늘 평평한 거야. 이해했어? 알았지, 얘들아? 그래서 평평하다고 믿다는, 믿었다는 거죠. 자, 다음. 자, when told it is round. 그죠? 지구가 둥글다고, 자, when told라고 했어요. 자, 여기 when told it is round 이 부분 문법적으로 좀 보시면 여기 when은 여러분들 다 알다시피 접속사죠, 여러분들. 접속사, 시간부사절 접속사죠. 알겠지? 그럼 원래 접속사이기 때문에 뭐가 와야 돼, 얘들아? 원래는?
예, 주어 동사가 와야 합니다. 주어 동사가 와야 해요. 근데 자, 선생님 방금 얘기했듯이 자, 모든 접속사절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예, 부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은 이 주어 동사 접속 이 절이 뭘로도 바뀐다? 분사 구문으로도 분사 구문으로도 바꿔서 ing나 피피만 써도 된다. 오케이? 알았지? 그죠? 그래서 이 피피는 여기 told는 피피야 얘들아. 과거 분사 여기 나와 있듯이 수동태 분사 구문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그 지구가 둥글다고 told니까 얘들아 뭐야? 말하다의 수동은 뭐니? 들었을 때 이렇게 되지. 지구가 둥글다고 들었을 때. 알겠지 얘들아? when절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아이들은 자주 자, picture the earth as a pancake rather than a sphere. 그죠? 자, 지구를 얘들아 어떤 구체보다는 팬케이크로 picture 뭐 했다 얘들아? picture는 뭐 제일 쉬운 동의어는 뭐 얘들아? 어, imagine이나 자, imagine이나 조금 어려운 단어는 뭐 envision 정도로 어, 보시면 됩니다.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래서 어떤 그 구체보다는 팬케이크로 그렇게 상상했대. 시각화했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if they, 그죠? 자, if they were then told that, 그죠? 만약에 그들이 여기도 이제 were told 있지 얘들아? were told 하면 듣다가 되는 거지 얘들아. 수동 어, tell의 과, 어, 수동태니까 들었 듣는다면 자, 뭐라고 듣냐? 자, it's round like a sphere. 그죠? 자, 그것은 구체와 같이 둥글다라고 그렇게 그렇게 얘기를 들으면 자, 그들은 interpret the new information about a spherical earth within their flat 자, flat earth view. 알겠냐? 얘들아? 그들은 그 새로운 정보, 구체 지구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그들의 평평한 지구의 관점 하에서 해석을 했더라 이거야. 자, 여기 이 문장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들. 아이들이 오케이, 이 부분에다 쭉 여기다가 밑줄을 이렇게 음, 하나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제일 이게 이 글의 이제 주제나 이제 주제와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해됐어요, 얘들아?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뒤에서 또 얘기를 하겠지만 예, fish is 자 fish is fish sta, style assimilation을 좀 구체화시킨 거야. 알았지 얘들아? 자, 물고기는 그냥 물가 물고기 형태라는 그런 어떤 동질화. 알겠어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떤 지구는 구체라는 새로운 정보를 들었어도 걔네들은 항상 그거를 뭘, 뭐 내에서 이해를 하는 거야 얘들아? 그냥 지구는 평평하다. 알았지? 그거 내에서만 이해를 하는 거지. 이해됐냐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뒤에 이제 by picturing 얘들아 전치사구 보이죠 여러분들? By ing 얘들아. By picturing a pancake-like flat surface inside or on top of a surface, a sphere. 자, with a, with human standing on top of the pancake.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어떤 지구의 모습을 상상을 하냐면 그죠? 자, 그 구체의 구체의 안쪽이나 구체의 그 위쪽에 팬케이크와 같은 평평한 면을 계속 상상을 하는 거야. 알았지? 그죠? 그 다음에 이제 with. 자, 여기 전치사구 또 with 보시면 with human standing on top of the Pancake. 자, 인간이 사람이 그 팬케이크 위쪽에 서 있는 채에 서 있는 모양의, 오케이? 그죠? 그 구체의 안이나 그 위쪽에 평평한 그런 표면을, 팬케이크와 같은 평평한 표면을 상상하면서 계속 그 평평한 지구의 모습을 유지를 하더라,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오케이? 그죠? 자, 여기도 이제 with 전치사구 표현 얘들아, with human standing 여기 밑에 나와 있듯이 with 목적어 이게 현재 분사 와서 얘들아 뭐뭐 한 채로 뭐뭐 하면서라고 with 분사구문으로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항상 계속 그런 이미지를 자 유지를 오케이 자 했더라, 이런 얘기죠. 오케이. 자, 다음. 자, 그죠? 그래서 the model, 그죠? 자, the model. 그래서 자 그 형태 얘들아, 그 형태 of on the of the earth that, 그죠? 여기 that, that had they had developed. 오케이, 이렇게 접속사절 that절 하나 잡아주시고요. And that, 자 and 다음에 또 병렬로 해서 또 접속사절 that 얘들아, 또 접속사절 that절 가서 help them explain how they could stand or walk on its surface까지 또 이렇게 하나 더 예, and로 해서 두 개의 that절이 얘들아, 두 개의 that절이 이렇게 잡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게 보면 앞에 있는 the earth를 다 꾸며줍니다. 아, the earth가 아니라 얘들아, the earth가 아니고 오케이. 자, 정확히 하자면 이제 model로 가야겠죠. Model, 지구의 모형. 얘도 마찬가지 얘들아. 어, model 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알겠지? 그죠? 자, 그래서 이제 that은 첫 번째 that은 얘들아 여기 뒤에 문장 보면은 they had developed 해가지고 얘들아 목적어 없지? 오케이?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사절이고 해서 두 번째 that은 helped에서 주어 없지? 주격 관계사로 이해가 됐냐 얘들아? 오케이? 그죠? 자, 그래서 그들이 발달시켜 오케이? 그들이 발달시켰고 또 help them explain the how they could stand on walk on its surface. 그죠? 어떻게 그들이 그 표면에서 서 있거나 걸을 수 있는지를 설명하는데 도움을 주었던 그 지구의 모형은 되냐? 그 지구의 모형은 오케이, did not fit. 그죠? 여기 동사는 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did not fit the model of the spherical earth. 그 구체의 지구의 모형과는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됐나? 알았지 얘들아? 그죠? 그러니까 뭐 계속 똑같은 얘기야. 그냥 계속 그 평평한 지구의 이미지를 계속 고수를 했다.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자, like the story fish is fish. 그죠? Fish is fish라는 그런 이야기처럼 자, 여기도 이제 where 갈게요, 여러분들. Where, 자, where a fish imagine everything on, on land to be fish-like까지. 자, where 접속사절 또 이게 쭉 다, 오케이. 자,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죠? 그래서 얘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얘들아. 형용사적 용법으로, 그죠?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는 그죠? The story fish is fish를 꾸며주면 되겠지? 형용사적 용법 됐냐? 그죠? 그래서 뒤에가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 관계부사 썼어요. 알겠지 얘들아? 관계부사 썼어요. 그죠? 근데 여기 뒤에 이제 또 앞에 컴마가 또 있죠? 어, 컴마가 있어서 얘는 그죠? 관계부사의 이제 계속적 오케이. 자, 용법으로 자 보시고 그래서 얘는 고치면 and there로 가면 돼. and there이니까 얘들아. 관계부사니까. 에? 그런데 그 이야기에서, 알았지 얘들아? 그런데 그 이야기에서 이제 물고기는 상상해다. 육지에 있는 모든 것이 다 물고기랑 비슷하다고 상상을 한대. 이해되지 얘들아 이제? 오케이? 그죠? 그래 그 이야기처럼 everything on uh, the child heard, 그 아이가 들었던 모든 것은 was incorporated into their pre-existing view. 그죠? 자, 여기다 딱 이제 밑줄 하시면 되죠. 모든 것, 아이가 들었던 모든 것은 자 was incorporated into their pre-existing view. 자, 그들의 pre-existing 얘들아 기존의 기존의 예, 그들의 기존의 어떤 견해, 그죠? 관점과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main idea로 자 main idea로 여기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뭐 기존의 관점, 뭐 이게 그냥 기존의 관점이라고 했는데 이거를 뭐 그죠? 자, 하나로 그죠? 하나로 오케이, 한 단어로 가자면 뭐 stereotype이나 아니면 뭐 bias도 괜찮겠지 얘들아? Bias 이해되지 얘들아? 뭐 prejudice도 괜찮고요 여러분들. preju 오케이. 자, dice도 다 괜찮죠. 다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들? 편견이죠. 편견. 알았지? 자신의 어떤 기존의 어떤 관점, 그 편견. 예, 편견과 통합이 돼서 그 새로운 정보가 다 그 안에서 예, 해석이 그죠 되더라. 오케이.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됐죠? 네. 자, 그렇게 하시고 네. 그 저 나머지 유의어들은 거기 다 정리가 돼 있으니까 얘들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